나마스테. 요가족에게 요달입니다. 같이 해보실 동작은 현대인들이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활동하는 시간이 주로 예전과 달리 앉아서 생활하는 일이 많고 주로 자동차로 많이 움직이고 하다 보니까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이 엉덩이 근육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체를, 무거운 상체를 떠받치고 있는 이 둔근, 그리고 대퇴사두, 엉덩이 근력, 요근력을 올려주는 동작 한 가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먼저 기어가는 자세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기어가는 자세에서 팔뚝을 이렇게 살 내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 세트 수는 계속 늘리시면 됩니다. 첫날에는 한 두어 차례 하시고 또 다음 한 일주일 후에는 한 세 차례 정도 하시고 그렇게 늘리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하나 이렇게 뒤로 이렇게 올렸다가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이렇게 후 내쉬고 턱하고 이렇게 가깝게 했다가 다시 둘, 셋, 자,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한 차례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들이마시고 돌아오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세 차례 보겠습니다. 무릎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숨 한번 고르고 두 차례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예. 약하신 분들은 한 5차례, 4차례 정도 하셔도 되고, 아무튼 다음에 또 하실 적에는 조금 더 시간이나 횟수를 늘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 비슷한데 한 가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예. 자, 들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 같은 요령으로 무릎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엉덩이하고 허벅다리 만지면은 단단하게 됩니다. 이게. 예. 오늘 간단하게 이 몸 뒤쪽, 우리 몸 상체를 떠받치고 있는 허벅다리 엉덩이 근력을 길러주는 동작, 간단한 동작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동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나마스테지.